2025년은 단순히 새로운 한 해가 아니라 조상님의 특별한 가호와 함께하는 기적 같은 한 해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 을사년은 개띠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해로 천간의 을목과 지지의 사화가 조화를 이루며 개띠의 운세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특히 을목은 성장과 유연함을 상징하며 사화는 열정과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조합은 개띠의 책임감과 헌신적인 성향을 더욱 빛나게 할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 개띠는 사주적으로 술토의 지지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안정성과 보호 본능을 상징합니다. 2025년에는 이 토 기운이 화와 상생 관계를 이루어 재물운과 대인관계운이 상승하는 흐름을 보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토 기운이 과하게 작용할 경우 고집이 강해지거나 변화에 둔감해질 수 있으니 유연한 태도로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현재 한국 경제 상황은 여전히 불안정하고 많은 분들이 경제적 어려움과 불확실성 속에서 걱정을 안고 살아가고 계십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도 개띠의 성실함과 강한 책임감은 빛을 발하며 여러분의 노력과 헌신이 큰 성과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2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을사년의 에너지는 개띠의 장점을 극대화하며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재물운, 건강운, 대인관계운이 안정과 성장을 동시에 이루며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를 맞이하려면 현실적인 준비와 철저한 계획이 필수적입니다. 개띠의 특유의 성실함과 헌신을 최대한 활용해 2025년을 성공적인 해로 만들어 보세요. 2025년 개띠의 전반적인 운세. 2025년은 개띠 여러분의 정직함과 책임감이 두드러지게 돋보이는 해입니다. 사주적으로 을목은 개띠의 내면적 성장과 인간관계의 확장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사화는 외적으로 활력을 더하며 재물운과 대인관계운을 활성화시킵니다. 직장에서는 상사와 동료의 신뢰를 얻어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가정에서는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새로운 유대를 형성할 기회가 열립니다. 예를 들어 재물운이 상승하는 흐름에 맞춰 추가 소득원을 마련하거나 기존의 소비 패턴을 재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대인관계에서 신뢰와 협력이 중요해질 것입니다. 개띠의 책임감 있는 태도가 이런 기회를 성공적으로 이끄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다만 토의 과잉으로 인해 지나치게 완벽함을 추구하거나 자기 고집을 강하게 주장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조상님의 가호와 함께 이러한 노력은 더 큰 성과와 안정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특히 58년생, 70년생, 82년생, 94년생 개띠 여러분께서는 주목해 주세요. 이제 각 나이대별 운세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개띠 해별 상세 운세. 94년생 개띠 분들에게는 을목이 귀인운을 활성화하는 해로 직장 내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승진의 기회를 얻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문서운도 강해 이직을 준비하는 분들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 을목의 성장 에너지는 새로운 시작과 도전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직을 준비하고 있다면 자신의 경력과 능력을 정리하고 이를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네트워킹을 확장하세요. 귀인운이 강한 해이지만 주변 사람들의 조언이나 도움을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 스스로의 판단을 신중히 내려야 합니다. 문서운이 강한 해이므로 계약서를 작성하거나 검토할 때 모든 세부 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특히 서류상의 작은 실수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도 추천합니다. 또한 이직 준비 시 자신의 경력과 역량을 과대포장하지 않고 현실적으로 어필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82년생 개띠 분들에게는 협력과 새로운 인연의 기회가 많은 해입니다. 무직자와 전업주부도 이 시기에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을목의 성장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므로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시작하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을목은 배움과 성장을 상징하기 때문에 무직자는 새로운 기술을 익히거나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전업주부는 가정 내에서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 추가 소득을 창출하거나 가족 간의 유대를 강화할 수 있는 활동을 계획해 보세요. 특히 핸드메이드 제품 제작이나 중고 거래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새로운 인연과 협력이 강조되는 해이지만 지나치게 많은 사람들에게 의존하거나 무리하게 도움을 청하면 오히려 관계에 금이 갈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며 재택근무나 부업을 시작하는 경우에는 초기 비용을 절감하고 효율적인 도구를 활용하세요. 단, 새로운 활동을 시작할 때는 과도한 기대를 삼가고 작은 성공을 쌓아가는 방식으로 진행하며 인연을 맺을 때는 신뢰를 기반으로 꾸준히 관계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0년생 개띠 분들에게는 삶의 새로운 전환점이 열릴 수 있는 해입니다. 사주적으로 사화가 강하게 작용하며 열정과 추진력이 강조됩니다. 사화의 활력은 새로운 도전에 대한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재취업이나 창업을 고려한다면 자신의 경험과 전문성을 최대한 활용해 강점을 어필하세요. 추진력이 강한 해이지만 지나친 열정으로 계획을 과도하게 세우거나 자금 운용에서 무리를 하면 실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사업 확장이나 새로운 투자 계획이 있다면 무리한 자금 운용을 피하고 단계적으로 접근하세요. 또한 주변 사람들의 충고를 무시하지 말고 전문가의 조언을 적극 수용해 현실적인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지나치게 무리하지 않도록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한 단계씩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8년생 개띠 분들은 은퇴 후 안정적인 삶을 설계하면서도 건강과 재정을 균형 있게 관리해야 합니다. 을목은 새로운 배움과 경험을 의미하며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통해 삶의 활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을목의 성장은 새로운 취미를 개발하거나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활동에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지역복지센터에서 제공하는 무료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손자와 함께 야외 활동을 계획하면 심리적 안정과 행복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 관리에서 무리한 절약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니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거나 건강검진을 미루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재정관리에서도 지나치게 지출을 줄이는 것보다는 균형 잡힌 소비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관계를 돈독히 하고 여유, 자금을 활용해 가족과 추억을 쌓을 수 있는 활동을 계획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생활비 절감을 위해 에너지 절약 습관을 들이는 것도 재물운을 안정시키는 방법입니다. 건강 관리를 소홀히 하지 말고 정기 검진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삶의 질을 유지하세요. 조상님의 가호를 받는 방법. 조상님의 가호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 을사년은 개띠의 지지와 상생 관계를 이루며 조상의 에너지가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오래된 가족 사진을 보며 조상님과의 추억을 떠올리는 것은 단순한 행동처럼 보이지만 이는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올리고 조상의 가호를 강화하는 방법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또한 집안을 정돈하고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는 것은 에너지의 흐름을 원활히 하여 행운을 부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나눔을 실천하면 이는 에너지의 선순환을 만들어내며 예상치 못한 도움이나 귀인을 만날 가능성을 높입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합쳐져 조상님의 가호를 더욱 강하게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경제 상황이 녹록지 않아 많은 분들이 불안과 어려움을 느끼고 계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화는 결코 거창한 시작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이 순간의 노력과 여러분만의 꾸준한 발걸음이 비록 더디게 느껴질지라도 결국에는 빛나는 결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조상님의 가호는 항상 여러분 곁에 있으며 삶의 위로와 힘을 주는 존재입니다. 별빛담다가 여러분께 잠시라도 위안이 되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동기를 줄 수 있었다면 정말 기쁩니다. 앞으로도 저와 함께 힘든 시간을 이겨내고 좋은 에너지를 나눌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위로와 공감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